자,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. 일 번 봤을 때 원점을 지난답니다. 그럼 에프 제로는 영이라고 써주시고 어, x, y에서 접선의 기울기 뭐 말하는 거죠? f prime x라는 애가 내가 뭐가 될 거다? 사인 세제곱 x입니다. 라고 주어져 있네요. 자, fx 먼저 구하러 갑시다. 그럼 내가 뭐 해주시면 됩니까? 사인 세제곱 x만 적분해 주시면 되겠죠? 자, 그럼 사인 세제곱 x를 어떻게 쓸까? 사인 제곱 x에다가 곱하기 내가 사인 x라고 만들어 주신 다음에 됐나요? 그런 다음에 얘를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곱하기 내가 뭘로 만들어내? 사인 x라고 쓸게요. 따라왔죠, 여기까지? 그럼 코사인 x라는 애를 t라고 치환을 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x dx 대신에 dt가 들어가면 되고요. 그럼 사인 x dx가 뭐 됩니까? 마이너스 dt가 나와주시면 되겠지? 그럼 마이너스 integral dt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 요만큼 바뀐 거죠. 그런 다음에 코사인 x 대신 t가 들어가면은 일 마이너스 t제곱이 됐을 거고 마이너스 안에 넣을게요. 그럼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만 적분해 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? 됐지? 그럼 야 적분하면 삼분의 일 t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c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자, 그럼 에프엑스라는 애가 얘 적분한 거죠. 그러면 t 대신에 들어가면서 그럼 자 얼마가 되죠? 누가 t였어? 코사인 x가 t였어. 그럼 야 코사인 세제곱 t 마이너스 코사인 t 플러스 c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그럼 자 에프 제로가 얼마가 나온대? 영이 나온대. 그럼 에프 제로는요. 그럼 자 얼마가 됩니까? 코사인 제로 일이니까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뭐가 나와줘야 돼? 영이 나와줘야 돼. 그럼 c값 얼마면 됩니까? 삼분의 이면 되겠죠. 요거 바로 고쳐도 됩니까? 얘를 삼분의 이라고 쓸게요 그냥. 그러고 나한테 뭘, 뭘가 지난대? F 얼마? 어, 파이 콤마 K를 지난답니다. 그럼 F 파이라는 애가 뭐가 될 거야? K가 될 거야. 파이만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. 그럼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얼마가 나와? 삼분의 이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그럼 K라는 애 값은요 삼분의 일에다가 일을 더하자 삼분의 사가 나와주시면 되겠네요. 됐죠? 자, 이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이 번 보니까요 에프엑스 플러스 얼마가 됩니까? 에프 마이너스 x라는 애가 코사인 팔분의 얼마가 돼? 파이 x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나요? 자, 그래서 integral 나한테 뭐 물어봤어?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 내가 뭐 할 거야? 에프엑스를 적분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는데, 자, 이놈을 다 적분하는 거야. 얘를 있잖아요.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얘들을 다 적분을 한다라고 생각 한번 해보자. 따랐어? 한 번만 따로 쓸게요. 다음에 바로 써주세요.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내가 뭐 할 거고? 적분을 할 거고, 플러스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에프 마이너스 x도 뭐 할 거고요? 적분을 할 거고요. 그 다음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내가 뭐가 되는 거야? 코사인 팔분의 파이 x만 적분을 해주시면 되겠죠. 따랐나요? 자, 요놈만 살짝 정리하는 거 가르쳐 줄게요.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내가 뭐 했어? 합성돼 있네. 또 뭐 해야 돼? 치환을 해야 되겠죠?
그럼 마이너스 dx가 dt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그럼 dx가 뭐가 될 거야? 마이너스 dt가 나왔을 거야. 만약 적분 구간이 얼마가 되는 거죠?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이에서부터 어디까지? 마이너스 이까지. 야는요 에프티가 되는 애고요. dx는요 마이너스 dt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얘를요 야한테 들어가주면 야 다시 뭐가 됩니까? 적분 구간을 뒤집어요. 그럼 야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결국에 뭡니까? 에프티 디티요. 에프티 디티나 에프엑스 디엑스랑 똑같단 말이지. 결국에 얘랑 얘랑 똑같단 말이죠. 따라왔어요? 그럼 얘 다시 쓰면 두 배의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뭐 했는 거? 적분했는 값을 구하러 갈 건데 코사인 x 그래프 무슨 함수입니까? 우함수 나오는 거 맞아요? 그럼 쟤도 뭡니까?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만 코사인 얼마 나와주시면 됩니까? 팔분의 파이 x만 적분해 주시면 되겠죠. 이랑 이랑 사라지면 됩니까? 그럼 얘만 적분해 주시면 되죠. 얘 적분하면 얼마가 되죠? 파이분의 팔에다가 그 다음에 사인 팔분의 얼마가 됩니까? 파이 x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얘를 어디서 어디까지? 영에서부터 이까지요. 그럼 이 들어가면 사인 사분의 파이는요 얼마가 나왔을 거고 이분의 루트 이가 나왔을 거고 사인 제로가 영이니까 계산할 거 없지? 약분 한번 해주시면요 파이분의 얼마 나와? 십육 루트 이, 어, 십육이란다. 얼마 나오는 거죠? 사 루트 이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거기다가 내가 그럼 뭐가 된다 그랬죠? 문제에서 얘가 뭐가 된다 그랬어? 얘가 k가 된다라고 얘기했는 거 맞나요? 자, 근데 k제곱 구해달랍니다. 얼마 나와요? 삼십이 나와주시면 되겠네요. 됐죠? 자, 세 번째 거 한번 봅시다. 삼 번 보니까요, 자가 어떻게 주어져 있죠? x 곱하기 f prime x가 플러스 얼마가 되죠? 에프엑스라는 애가 자 뭐 됩니까? 사 엑스 세제곱 곱하기 얼마가 된대요? 엘엔엑스가 된대요. 얘부터 가볼까? 얘 뭐 된 거야? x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애를 미분하면 뭐 되죠? 앞에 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냥 냅두고, 맞아. 플러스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한 거. 얘 미분하면 이거 나오는 거 맞아? 따라왔나요? 얘가 그럼 자가 뭐 된단 말이야? 사 엑스 세제곱 엘엔엑스가 나와달라는 말 맞아요? 그럼 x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애는요 다시 뭐 해달란 말이야? 사 엑스 세제곱 곱하기 엘엔엑스만 내가 뭐 해주시면 돼? 적분해주시면 되겠죠. 따라왔어요? 자, 부분 적분할게요. 미분할 애랑 적분할 애 따로 쓸게. 그럼 엘엔엑스라는 애 미분할 거고요. 사 엑스 세제곱 적분해주시면 됩니까? 요거 미분하면 x분의 일, 그 다음에 야 적분하면 얼마 됩니까? 그냥 x 네제곱 나왔겠네. 그럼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나와주시면서 자, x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애는요, 그럼 얘네들이 곱한 거 적분된 거 x 네제곱 곱하기 얼마 엘엔엑스에다 그 다음 얘네들이 곱하면 얼마가 나왔어? 마이너스 x 세제곱 나온 거 맞나요? 얘들은 어떻게 해야 돼?
다시 한번 더 적분해 주셔야 되죠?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얼마 네제곱에다가 적분했으니까 적분상수 붙여주시고, 자, 문제 조금만 더 볼까요? 에프 일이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래요. 자, 쓸까요? 에프 일이요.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와야 되니까 일 들어가면 에프 일은요. 그럼 야 얼마 됩니까? 얘 영 됐네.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됐죠. 그러면 플러스 c가 나왔을 건데 c가 뭐가 되란 말이야? 적분상수가 그럼 영이 나와달라는 말 맞아요. 그럼 여기다 바로 지울게요 그냥. 자, 그러고 나한테 뭐 해달래? 에프 일을 구해달랍니다. 그럼 x에 이 들어갈까요? 그럼 이 곱하기 에프 이라는 애가 그러면 이 네제곱에 맞아요. 그 다음에 야는 일이니까 안 써도 되죠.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 네제곱이 나옵니까? 그럼 이 에프 이라는 애는요 얼마 나와요? 사분의 삼 이 네제곱이 나왔을 거니까 나한테 물어본 에프 이는요 사분의 삼의 이의 세제곱 나와주시면 되겠네요. 됐죠? 자, 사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사 번 문제 보니까요, 에프엑스가 뭐라고 주어져 있어요? 이의 엑스승이요. y는 이의 엑스승이라는 애 그래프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어? F 위에, 에프엑스 위에 점 P, T, 얼마 에프티에서 내가 뭘 그었답니까? 접선을 그었대요. 자, 접선을 그었을 때 X축과 이루고 있는 양의 방향의 야가 뭐가 된단 말이야? 지티라고 얘기했는 거 맞나요? 따라왔어요? 자, 그러면서 저기서 내가 문제에서 보니까 저기 뭐 주어져 있지? 영에서부터 이까지 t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? 탄젠트 지티요. 어, X축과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가 얼마가 됐는데 지티가 됐는데 그거의 값이 얼마가 됩니까? 라고 물어봤지. 그럼 얘가 뭘 말하는 거야? 직선의 기울기 말하는 거 맞나요? 그러니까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루고 있는 탄젠트 세타 값이요. 맞아. 그럼 탄젠트 지티라는 애는 결국에 뭘 말하는 거야? F't를 말하는 거죠. 이 접선의 기울기 말하는 거 맞아? 요거 에프엑스라 쓸게요. 될까? 그럼 F't 구하러 갑시다. 얘 미분할게요. 그러면 지수함수 미분하면 이의 x의 밑이 이가 아니니까 ln 이 한번 붙여주시면 됩니까? 자, 그럼 야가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들어갈까? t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? 이의 x 곱하기 ln 이라는 애를 적분하면 뭐가 돼요? 하면서 물어봤어요. t라고 써주셔야 되겠네. 따라왔어요? 자, 그럼 적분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저기서 그럼 또 곱해져 있으니까 ln이 밖으로 꺼내도 되는데 바로 할게요. 자, 미분하래랑 적분하래 썼을 때 맞아. 그럼 t를 미분을 하고 이의 t승에 ln 이를 적분을 하러 간다라고 얘기하자. 그럼 야 일 되고 영 되면 되겠죠. 이의 t승 적분하면 뭐 돼? 이의 t승에다가 그 다음에 뭡니까? 밑이 이가 아니니까 ln 이분의 일 곱해야 되지. 그럼 얘 사라졌죠. 그냥 야 미분하면 양 거잖아 그냥.
따랐어요? 그럼 야 적분하면 야가 야는 뭐 돼요? ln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이의 t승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고 곱하면 적분 끝났습니까? 그럼 t 곱하기 이의 t승에 마이너스 얼마죠? ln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t승한테 내가 얼마 들어간답니까? 영에서부터 이까지만 들어간대요. 이 들어가면 이 곱하기 사 됩니까? 그럼 팔 마이너스 얼마가 되죠? ln 이분의 야한테 들어가면 얼마가 됐을 거니까? 얼마가 되는 거죠? 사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영 들어가면 얘는 영 됐겠네요. 야한테 영 들어가면 야는 얼마가 됩니까? 플러스 ln 이분의 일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마이너스 ln 이분의 일이 나왔을 건데 밑에 거 집어넣으면 빼야 되잖아. 맞아? 자, 그래서 문제에서 보니까 내가 뭘로 해달래? ln 이로 통분을 해달래. 맞나? ln 이분의 야가 뭐가 되는 거야? 팔 곱하기 ln 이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 됩니까? 따랐어? 근데 지금 내가 ln 이분의 요거랑 요거랑 맞는데 야를 뭘로 만들래? ln k로 만들래. 그럼 자가 요만큼이 올라가면은 이의 팔 승이 뭐가 될 거야? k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그럼 k는 얼마가 나와주시면 되죠? 이백오십육이 나와주시면 되겠네요. 됐죠? 자, 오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오 번 보니까요. A도 양수, B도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으면서 자, 에프엑스라는 애가 얼마입니까? A 코사인 bx 플러스 삼분의 파이라고 주어져 있네요. 자, 그러면서 에프 제로 값은 얼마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일이 될 거고요. f second 제로가 마이너스 사가 된답니다. 자, 일단 구하러 가보죠. 자, 일단 에프 제로 x에 영 들어가 볼까? 그럼 에프 제로는요, a 곱하기 코사인 얼마가 되는 거야? 야한테 영 들어가야 코사인 삼분의 파이만 남죠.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일 나와주시면 됩니까? 얘가 그럼 일이 되세요. a 값은 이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고. 맞아, 그럼 에프엑스는요? 이 코사인 x, 그 코사인 얼마가 되는 거? bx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될 건데, 자, 두 번 미분하러 가자입니다. 그럼 f prime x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얼마가 되죠? 이에다가 사인의 bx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다가 요거 한번 미분해서 b 곱해주시면 될 거고요. 맞지? 한 번 더 미분할까요? f second x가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에 코사인 bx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다가 뒤에 b가 있었는데 얘 한 번 더 미분한 b가 또 튀어나오네? 그럼 얘가 제곱이 돼주시면 되는 거 맞나요? 그럼 얘한테 영 들어가자입니다. 얘한테 f second 제로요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코사인 또 삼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그러면 얼마가 나와달래? 마이너스 사가 나와달래요. 여기 있죠 지금? 자, 그럼 얘 마이너스니까 약분 약분 해주시면은 b제곱은 얼마가 나와? 사요. 그럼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양수라고만 얘기를 했네요. 자, 그럼 에프엑스라는 구했습니까? 이 코사인 얼마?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요? 자, 그럼 한번 봅시다. 나한테 뭘 물어봤어? 어, integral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삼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요. 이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를 나한테 뭐하지? 적분을 하재. 이 정도로 치환 적분하는 거 아니죠? 자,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 적분하면 내가 뭐 됩니까? 사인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다가 이분의 일 앞으로 곱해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얘가 사라졌겠죠? 그럼 내가 이제 끝났습니까? 영에서부터 얼마까지? 삼분의 파이까지만 들어갈까? 자, 코사인 삼, 야한테 삼분의 이 파이. 약 이만큼이 사인 파이가 됩니까? 사인 파이 영 나왔을 거고 마이너스 영 들어가면은 사인 얼마만 남아요? 삼분의 파이만 남아. 이분의 루트 삼만 남아주시면 되겠네. 얼마 나와요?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요. 됐죠? 자, 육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여섯 번째 거 integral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나한테 뭐 하랍니까? 코사인 네 제곱분의 일을 적분을 하재요. 맞아요. 자, 적분하면 뭐 돼요? 라고 물어봤는데 어 일단 뭐 여러 가지 손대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바로 갑시다. 그러면은 코사인 네 제곱 x 내가 뭐가 되는 거야? 시컨트 네 제곱 x를 적분해 달라는 말하고 똑같나요? 그러면? 맞아. 그럼 근데 시컨트 네 제곱을 내가 이렇게 뜯어볼게. 그럼 야를요 시컨트 제곱 x 곱하기 내가 시컨트 제곱 x라고 한번 써볼게요. 얘를 적분을 할 건데 맞아? 누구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되는 거예요? 탄젠트 x 미분하면 내가 뭐가 되는 거야? 이거 보이면 되는 거죠. 탄젠트 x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가 될 거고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는 뭐가 되는 거야? 시컨트 제곱 x가 되는 거야. 맞아? 그래서 시컨트 제곱 x 하나 대신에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라 쓸게. 그럼 이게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얼마 됩니까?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곱하기 얼마? 시컨트 제곱 x를 적분을 하재요. 됐나? 이제 할 수 있는 거 맞죠? 그러면? 그럼 탄젠트 x라는 애를 내가 뭐 할까요? t라고 치환을 할까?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dx라는 애가 뭐가 됐을 거고 dt가 됐을 거고요. 그럼 integral 그 다음 요만큼은 내가 뭐라 썼어? dt라 썼어. 야는 일 플러스 t제곱 들어와 주시면 될 거요. 적분 구간 영 들어가면 얼마가 됩니까? 영이 나왔을 거고 삼분의 파이 들어가면 루트 삼이 나와주시면 됩니까? 따랐어? 자, 뒤에 거부터 적분할게요. 삼분의 일 t세제곱 플러스 t한테 내가 얼마 들어갑니까? 영에서부터 루트 삼까지 들어가 주시면 되는 거 맞아? 자, 루트 삼 들어가면 삼 루트 삼. 삼 하나 약분하면 루트 삼만 남아요. 플러스 야도 루트 삼 남았고 영 집어넣은 건 안 들어가도 되겠죠? 그럼 요만큼 값이 얼마가 나왔어? 이 루트 삼이 나왔네. 그러고 나서 나한테 뭐 하랍니까? 아, 이거 제곱하자입니다. 얼마 나와요? 십이 나오면 되겠죠. 됐죠?
자, 칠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일곱 번째 거 보니까요. 자가 integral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파이까지 f second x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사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애한테요. 뭐가 곱해져 있고 지금 sin 이엑스 곱해졌는 거를 적분한 거에 플러스 얼마가 된대요? 이 파이 제곱을 더한 게 영이 될 거래. 맞아? 조금 불편하긴 한데 얘도 한 번만 전개를 해볼게. 그럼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내가 뭐가 됩니까? f second x 곱하기 sin 얼마 이엑스라네. 플러스 자가 그럼 사 곱하기 얼마가 되죠? 에프엑스랑 그 다음에 sin 이엑스를 곱해서 적분했는 값이 뭐가 되고 플러스 써야 됩니까? 이 파이 제곱을 했는 게 영이 나와야 되는 거지. 맞아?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야 미분하면 f prime x가 되는 거고 얘를 적분하면 f prime x가 돼. 맞아? 야는 미분하면 코사인 되는 거 부호 빼고 말할게요. 야도 미분하면, 야도 적분하면 코사인 될 거야. 뭔가 똑같은 걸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미분 아래랑 적분 아래. 얘도 미분 아래랑 적분 아래를 따로 쓸게요. 될까? 여기서는 f second x를 적분하기로 하고요. 여기서는 sin 이엑스를 적분을 할게. 그리고 여기서는 에프엑스를요, 내가 뭐 아까 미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얼마가 됩니까? 사 sin 이엑스가 야한테 줄까요, 그냥? 얘를 적분을 하러 갈게요. 따라서 부호 실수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럼 요만큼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얘기를 하자. 야 미분하면 이 코사인 얼마가 됩니까? 이엑스 나와요. 야 적분하면 f prime x 됐겠죠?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놓으시고 끊을게요. 자, 야 미분하면 f prime x 나옵니까? 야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 코사인 얼마가 되는 거? 이엑스가 되는 거죠. 따라서 그럼 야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놓고 또 끊어놓을게요. 됐어? 그럼 요만큼만 다시 정리를 하시면 얘네들이 곱한 건 적분이 된 거지. 그럼 자가 사인 얼마가 됩니까? 이엑스 곱하기 f prime x는 적분됐으니까 걔한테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파이 들어가 주시면 되는 거고, 얘네들이 곱한 건 다시 적분할 거 맞나요? 그럼 마이너스 integral 얼마가 됩니까? f prime 먼저 쓸게요. f prime x 곱하기 이 코사인 이엑스를 적분을 해주시고, 맞네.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한 건 적분된 거죠. 그럼 자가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? 코사인 이엑스라는 애한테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맞나요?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들어가 주시면 되고, 얘네 둘이 곱한 거 뭐 돼? 플러스 얼마가 됩니까? integral 영에서 파이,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얘 안 썼네. 얘도 적분해줘야 되는 거 맞아? 그럼 자가 얼마가 됩니까? 이에다가 f prime x에 그 다음에 코사인 이엑스를 적분을 한다라고 얘기했는 게 어디까지야? 이걸 말하는 거죠. 따라왔습니까? 거기다가 내가 뭐 할 거야? 이 파이 제곱을 한번 더 해주시면 뭐가 되는데 영이 될 건데, 얘네들 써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? 그러면 얘랑 얘랑 뭐 된 거야? 사라져버렸죠. 맞아. 부호만, 부호만 바뀌었잖아. 자, 그러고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내가 뭐 해주시면 돼? 자, 에프 제로는 얼마인 거 알고?
일인 거 아는데 F파이를 구하러 가자네요. 들어가 보자. 사인 이 파이 영, 사인 제로 영, 얘는 어차피 영이니까 안 써도 되겠죠? 자, 그럼 야한테 파이 들어가면 자가 얼마가 됩니까? 코사인 이 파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일이 되는 거예요. 맞아. 그럼 야가 마이너스 이 F파이가 나와요. 영 들어가면 코사인 제로가 어차피 뭐 되는 일 되는 거야. 그럼 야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이 에프 제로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플러스 얼마 이 파이 제곱이 그럼 영이 될 건데. 맞아. 난 날 구하러 갈까요? 야 뒤로 넘어갈게. 이 파, 어, 이 곱하기 F파이라는 애가. 그럼 에프 제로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얘부터 쓰면요 이 파이 제곱 플러스 얼마가 돼? 이가 나왔죠. 그럼 F파이라는 애는 결국엔 얼마가 나와죠? 파이 제곱 플러스 일이 나와주시면 되겠네요. 됐죠? 자, 팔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팔 번 보니까요, 에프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또 뭐 나왔어? integral 파이에서부터 x까지 어 미분할 거고 x에 파이 집어넣을 거고요. 에프티에다 그 다음에 e에 얼마 x 마이너스 t dt라는 애가 주어져 버렸네. 어 그게 얼마가 나왔어? 코사인 이엑스가 나왔는데, 자, 여기서 봤을 때 내가 제일 처음에 뭐 해야 됩니까? 요거 나왔으면 미분하고 파이 집어넣고 싶은데 여기 누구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? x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. 그럼 요거만 다시 한번 더 써볼게요. 그럼 integral 파이에서 x까지 아까 에프티에다가 얘는요 그러면 e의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x dt라고 써도 됩니까? 따라서 e의 마이너스 t 잘못 말했죠? 될까? 그럼 야 어차피 곱하기가 밖으로 꺼내도 되지. 맞나? 다시 써보면 에프엑스 다 쓸게요. 플러스 e의 x에 integral 파이에서 x까지 그러면 에프티에다가 e의 마이너스 t승의 dt를 했는 애가 뭐가 될 거야? 코사인 이엑스가 될 거야. 알았습니까? 이제 내가 뭐 했습니까? 어, 요 안에서 x 꺼냈으니까 이제 또 미분하러 가야 되겠죠? 그럼 f prime x 플러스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냅두면 그대로 파이분의 x ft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t 맞아 dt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. 그럼 e의 x에다가 그 다음에 뭐 됩니까? fx e의 마이너스 x가 지금 미분한 건가요? 그럼 야 뭐 됩니까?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됐지? 그럼 얘가 어떻게 될까? 얘랑 얘랑 곱하기가 약분됐죠? 나갔어? 어, 한 번 더 미분을 할까라는 생각했는데 어차피 얘가 사라져 안 사라져? 얘는 그대로 계속 나왔을 거예요. 맞아. 근데 그건 안 했으니까 그럼 F파이는 맞아요. 자, 에프엑스에 파이 집어넣어줄까요? 그럼 얘 영 됐겠죠? 그러면 코사인 얼마가 됩니까? 이 파이가 됐을 거니까 F파이는 일이 나와주시면 됩니까? 뭐 문제에서 이게 필요 없긴 하지만 여기다가도 파이 집어넣어도 F prime 파이도 구할 수는 있긴 해요. 맞죠? 자, 근데 필요 없기 때문에 안 쓸게. 근데 여기까지 쓰고 나서 보니까 얘가 뭐가 나왔어? 얘랑 얘랑 똑같은 거지.
맞나요? 한 번 더 쓸게요, 그러면. 자, 첫 번째 거 위에 거 보니까 이엑스 그 다음에 integral 파이에서 x까지 얼마가 됩니까? 에프티에다가 e의 마이너스 t승을 적분했는 애가, 자, 넘어오면 뭐 됩니까? 코사인 이엑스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나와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얘도 이거 놔두고 넘어가 볼까? 그럼 e의 x에다가 integral 파이에서 x까지 에프티 e의 마이너스 t승 dt라는 애는요, 그러면은 얘 넘어와야 되겠죠? 얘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얼마 이 사인 이엑스에다가 f prime x 넘어와서 마이너스 f prime x, 여기 fx 있었죠? 넘어오니까 뭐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돼주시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결국에 무슨 말하는 거죠? 얘랑 얘가 같다는 말이겠죠. 따라왔나요? 그럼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랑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f prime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같다란 말 맞아? 얘랑 얘랑 사라졌죠? 맞아. 야 앞으로 넘어갈까요? f prime x가 그러면은 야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에다가 얘 한번 넘어올까 뒤로? 그럼 뭐 됩니까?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나왔어요. 한번 적분해 주시고 됐나? 자, 이거 적분하면 뭐 됩니까? 그러면 코사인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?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에 적분했으니까 적분상수 붙여주시면 되겠죠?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? F파이가 얼마가 나올 거라고? 일이 나올 거라고? 그럼 파이 들어가면 야가 얼마가 됩니까? 얘 일 나옵니까? 사인 이 파이 영이죠? 어, 그럼 얘가 일이 나와야 되니까 적분상수는 영 나와달라는 말 맞아요? 따라왔나요? 여기까지? 그러고 나한테 나한테 뭐 물어봐서 에프 팔분의 파이요? 자, 그럼 코사인 사분의 파이 얼마 나왔을 거고 이분의 루트 이가 나왔을 거고 사인 사분의 파이도 이분의 루트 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가 나와주시면 됩니까? 사분의 사 루트, 사분의 이 루트 이니까 얼마 나와주시면 되죠? 사분의 루트 이가 나와주시면 되겠네요. 됐죠?